ITQ엑셀 강좌 이번 시간에는요, 2019년 7월에 출제되었던 ITQ엑셀 A형 제1작업 표 서식 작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답안 작성 요령에 보시면 모든 작업 시트의 A열은 열너비 1로 나머지 열은 적당하게 조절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문제는 총 4단계, 즉 1작업부터 4작업까지 구성되어 있고 반드시 1작업부터 순서대로 작성하고 조건대로 작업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나머지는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이 답안 작성 요령에 따라서 먼저 시트들의 이름을 변경하고 각 시트의 A열의 열 너비를 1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을 실행하신 상태에서 시트 1을 더블 클릭해서 제1작업 엔터, 더블 클릭 제2작업 엔터, 이런 식으로 제3작업까지. 왜 제4작업은 만들지 않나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우리 제4작업은 그래프를 만들 때 자동으로 차트를 이동해서 제4작업 시트를 만들어서 옮겨줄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부터 제4작업 시트를 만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된 상태에서 저는 제3작업이 선택되어져 있는데 이 상태에서 A열의 열 너비를 1로 지정하기 위해서 각각 지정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같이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작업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제1작업을 클릭하시면 제1작업, 2작업, 3작업 시트가 모두 다 선택이 되었어요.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하면 3개의 시트에 동일한 결과가 나타나겠지요. A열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열 너비로 들어가셔서 열 너비를 1로 설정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자, A열 너비가 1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작업을 바로 입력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1작업부터 3작업까지 선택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해제는 어떻게 하나요? 자, 다른 시트를 딸깍 클릭하시면 자, 2작업, 3작업 눌러볼까요? 자, 그렇죠. A열의 열 너비가 각각 다 1로 설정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상태에서 제1작업을 선택하시고 자, 우리 1작업 표 서식 작성의 조건을 보시면 모든 데이터의 서식은 굴림의 11포인트, 정렬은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 나머지 서식은 가운데 정렬로 작성하며 예외적인 것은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데이터를 입력하기 전에 A열 왼쪽에 1행 위에 있는 이 모두 선택하는 버튼을 딸깍 선택해 주셔서 홈탭의 굴림에 11포인트, 11포인트는 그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가운데 정렬까지. 자, 이렇게 지정한 상태에서 내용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조금 확대하셔서 자, 글자가 B의 4셀부터 입력이 되어져 있네요. 계약 코드, 필드명부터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자, 탭키, 입주자, 탭 하면 오른쪽으로 이동이 됩니다. 자, 견적금액 단위원은 견적금액까지 입력하신 상태에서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 하시면 다음 줄에 내용을 이어서 입력하실 수 있으세요. 자, 탭키. 여기도 Alt 엔터. 자, 열 너비는 적당하게 내가 조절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계속 이어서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오타 나지 않도록 여러분 조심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견적금액 같은 걸 입력하실 때는요, 쉼표 스타일, 쉼표를 넣지 말고 작업을 해주세요. 나중에 쉼표 스타일을 지정하시면 되시니까 그냥 숫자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입력을 하셨으면 오타가 없는지 여러분들 한번 잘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되셨으면 B의 4에서 J의 14까지 드래그 하셔서 홈 탭에 테두리에 모든 테두리 선택해 주시고, 자, 바깥쪽에 진한 테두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또 테두리에 요 바깥쪽, 자, 역삼각형 클릭하셔서 굵은 상자 테두리, 자, 빈 공간 클릭하셔서 B의 5부터 J의 12까지 블록 잡으셔서, 자, 우리 굵은 상자 테두리 지정했던 거 한 번 더 선택해 보시면, 자, 이렇게 위아래에도 자, 진한 선이 들어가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셀 병합해야 되는 부분들 선택하고 셀 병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의 13부터 D의 13까지 드래그 하시고 컨트롤 키를 자, 누른 상태에서 B의 14에서 D의 14, 자, 마찬가지로 컨트롤 키 계속 누르신 상태에서 F의 13부터 F의 14, 그리고 G의 13부터 I의 13셀까지 드래그 하신 상태에서 홈 탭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선택해 주십시오. 자, 각각 이렇게 셀 병합이 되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우리 F의 13셀의 이 부분에 X자 테두리 선을 만들기 위해서 병합된 셀을 선택하시고 셀 서식, 마우스 오른쪽 버튼 셀 서식 또는 컨트롤 1 또는 우리 테두리 선 옆에 역삼각형 누르셔서 다른 테두리로 들어가 보시면 테두리 탭에 이렇게 양쪽 대각선 모양이 있습니다. 테두리 선을 선택하시고 확인. 자, 우리 행 높이를 조금 조절을 해줄 건데요. 5행부터 14행까지 드래그 하셔서 마우스 우클릭, 행 높이로 들어가셔서 한 21 정도 설정을 해볼까요? 자, 확인. 우리 4행은 조금 더 이렇게 적당하게 보시고 늘려주시고, 자, 1행부터 3행까지 드래그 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행 높이 가셔서, 자, 얘는 한 24 정도 지정을 할까요? 확인 선택해 주셔서 또는 드래그 하셔서 적당한 크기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정렬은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숫자가 있는 이 부분은 우측 정렬로 지정을 해주시고, 자, 우리 작업 인원과 견적 금액은 드래그 하셔서 표시 형식의 쉼표 스타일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자, 이렇게 자동으로 우측 정렬, 쉼표 스타일까지 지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네요.
자, 다음 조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과 바깥쪽 그림자 스타일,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를 이용하여 작성하고 입주자 박람회 이사계약 현황을 입력한 후 다음 서식을 적용하시오. 굴림의 24포인트에 검정의 굵게의 채우기 노랑. 자, 먼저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삽입하기 위해서 삽입 탭에 도형으로 들어가셔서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자, 선택하시고 드래그 하셔서 적당한 크기로 자, 설정을 해 주십시오. 자, 이 상태에서 서식 탭에 도형 효과로 들어가셔서 그림자로 들어가셔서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는 어떤 건가요? 자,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라고 나오는 자, 이 그림자 스타일을 선택하시고, 자, 그리고 홈 탭으로 가셔서 자, 도형 채우기로 가셔서 노란색을 선택해 주시고 홈 탭으로 들어가셔서 글꼴을 굴림 24포인트에 자, 글자색은 검정색으로 지정하시고 가로 세로 다 가운데 정렬 선택하신 상태에서 자, 글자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굵게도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제목까지 완성이 되셨어요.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임의의 셀에 결재란을 작성하여 카메라 또는 그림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기 하시오. 단 원본 삭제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우리 출력 형태의 결재란을 만들라 라고 되어 있는데, 자, 결재란을 만들기 위해서 임의의 셀에 결재란을 작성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작업했던 A열과 J열, 1행과 14행이 아닌 다른 셀의 결재란을 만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원본을 삭제해야 되기 때문에요. 자, 저는요, K의 16셀에 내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의 16셀을 선택하고 확인, 확이라고 입력하시고 Alt Enter In. 자, 탭키. 자, 담당, 탭, 대리, 탭, 과장. 자, 되셨으면 K의 16과 17셀을 드래그 하셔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지정하시고, 자, 우리 K열은 조금 줄여주셔야 되고 17행은 조금 늘려주셔서 이렇게 결제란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자, 지정을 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얘네도 조금 적당하게 여러분이 늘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상태에서 K의 16부터 N의 17셀까지 자, 드래그한 상태에서 자, 우리가 여러분 얘네들을요, 맨 처음에 모든 시트를 선택하고 굴림의 11포인트의 가운데로 설정을 해놓았잖아요. 결제란에 들어가 있는 내용도 굴림의 11포인트예요. 혹시라도 맨 처음에 전체를 선택하고 굴림의 11포인트의 가운데 정렬 작업을 하지 않았다라면 얘네들을 블록 잡고 굴림의 11포인트의 가운데 정렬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저희는 이미 되었기 때문에 블록 설정한 상태에서 홈 탭의 테두리에 모든 테두리를 자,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컨트롤 C 하시고 자, 붙여넣기는요. 내가 붙여놓고자 하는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그림으로 붙여넣기, 우리 산 모양이 있는 걸 딸깍 선택해 보시면 이렇게 붙여넣기가 되었습니다. 출력 형태를 보시면서 적당한 크기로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원본을 삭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결제란을 만들었던 K열부터 N열을 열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열부터 N열까지 드래그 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 선택하시면 자, 그 셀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내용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B의 4에서 J의 4, G의 4, I의 4셀 영역은 주황으로 채우기 하시오. 자, B의 4부터 J의 4까지 드래그 하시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G의 14셀과 I의 14셀을 선택한 상태에서 홈 탭에 채우기에 주황색, 표준색의 주황으로 선택해 주시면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H의 14셀에 입주자 C의 5부터 C의 12 영역이 선택 표시되도록 하시오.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라는 문제입니다. H의 14셀을 선택하신 상태에서 데이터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그림 모양을 클릭하시고 제한 대상을 모든 값이 아닌 목록으로 지정을 하신 상태에서 자, 원본을 클릭한 상태에서 우리 영역이 C의 5부터 C의 12 영역이죠. 그 영역을 자, 드래그로 끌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목록 상자가 나타납니다. 클릭하셔서 입주자의 이름을 데이터 유효성 검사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의 5부터 2의 12 영역의 셀 서식을 이용해서 숫자 뒤에 명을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2의 5부터 2의 12는 자, 요 영역이죠. 작업 인원이에요. 자, 이 부분을 뒤에 명이라고 입력을 하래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셀 서식으로 들어가셔서 자, 표시 형식에 사용자 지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약간 헷갈리실 수 있는데 요런 숫자 하나를요, 하나의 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숫자가 샵이다. 그러면 이 샵을 입력을 해놓고 그 뒤에 명이라는 문자열을 붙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샵을 숫자로 생각을 했으니까 샵을 하나를 놓고 그 뒤에 큰 따옴표 하시고 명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확인 눌러볼까요? 자, 그랬더니 자, 이렇게 4명이라고 뒤에 명이라는 문자열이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숫자니까 다시 우측 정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요, 저희가 문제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요거 하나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F의 5부터 F의 12 영역 뒤에 원이라는 글자를 붙이고 싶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할까요? 자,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셀 서식으로 들어가셔서 사용자 지정에 제가 아까 숫자를 샵으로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샵이라고 하고 원이라고 큰 따옴표 넣어서 입력을 하면 될까요? 자, 요렇게 두신 상태에서 확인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랬더니 이 숫자 뒤에 원이 붙었는데 뭐가 조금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네, 맞아요. 쉼표 스타일이 사라졌어요. 자, 이 작업 인원 같은 경우에는요, 쉼표 스타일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그냥 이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셋째 자리마다 쉼표 스타일이 붙어야 되는 것은 샵만 넣어주시면 안 되고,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여러분 우리 샵, 콤마, 샵, 샵 0이라는 형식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셋째 자리마다 쉼표를 숫자인데 쉼표를 넣어주겠다라는 소리예요. 형식을 요대로 설정하시고 뒤에 원이라고 큰 따옴표를 넣어주시면 자, 확인 눌러볼게요.
자, 그랬더니 아까랑 다른 점은 쉼표 스타일이 있는 상태에서 원이라고 지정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 두 가지 여기서는 샵이라고 입력을 하고 뒤에 명이라고 붙였고 여기는 샵, 콤마, 샵, 샵 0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원이라고 붙였습니다. 되셨으면 견적 금액은 취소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F의 5에서 F12 영역에 대해 견적 금액으로 이름 정의하시오. 자, F의 5부터 F의 12 이 부분을 견적 금액으로 이름 정의를 하면 나중에 함수에서 이름 정의한 걸 가지고 함수로 계산을 해라 하는 문제가 나올 거예요. 그때 꼭 필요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F의 5부터 F의 12까지 블록 설정한 상태에서 자, 이름 상자를 클릭하시고 견적 금액이라고 입력하시고 엔터까지 눌러주시면 이 범위가 견적 금액이라는 이름으로 이름 정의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어요.